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일에 정서적으로 건강한 영성 첫 번째 말씀 나눴죠. 제목이 뭔지 기억나시나요? 지난주 설교 제목 기억나시나요? 예, 안 기억나시는군요. 예. 뭐라고요? 그렇죠. 이렇게 기억하셔야지, 기억하지 못하면 뭔가 단단히 <laughs> 잘못된 겁니다. 예, 뭔가 단단히 잘못되었다. 지난주 설교 제목이 뭔가 단단히 잘못되었다. 우리의 영적인 삶에 뭔가 단단히 잘못된 것이 있다. 겉으로 볼 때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 잘하고 괜찮은 것 같지만 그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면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다. 건강한 부분이 있다. 건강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 이것이 이제 지난주에 우리가 나눈 설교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더 구체적으로 그럼 뭐가 잘못됐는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뭐가 잘못됐는가? 구체적인 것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한 10가지 정도 잘못된 증상이 나오는데 저는 그것을 기초로 해서 한 4가지로 압축해서 여러분하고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들을 때마다 여러분의 영혼에다 청진기를 이렇게 갖다 대보세요. 그래서 내 영혼은 건강한가? 내 마음은 건강한가? 한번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영성의 특징 첫 번째는요, 감정을 숨기려고만 한다. 감정을 숨기려고만 한다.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항상 교육받은 것이 너의 감정을 숨겨라, 드러내지 말라. 아마 저희 부모님이 충청도 분이라 더 그랬던 것 같아요. 드러내지 말라, 괜찮아 유 하고 그냥 이렇게 있지, 자꾸 뭐 이렇게 감정을 드러내지 말라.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 특히 저희 어머님은 저에게 사람들에게 너의 속내를 드러내지 말라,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면서 항상 덧붙이는 말씀이 너희 아버지처럼, 너희 아버지처럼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자꾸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야, 사람이 자기의 감정을 이렇게 표현하거나 표출하면 안 되는구나, 좀 숨겨야 되는구나, 감정을 잘 숨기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몸과 마음이 아파가지고 약국에 갔다가 예수님 영접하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교회 나가보니까 교회는 오히려 더 저희 어머님의 가르침을 강화시켜줬어요. 교회 가니까 감정을 드러내지 말라, 이걸 더 가르쳐줬어요. 불안이라든지 분노라든지 우울이라든지 외로움이라든지 이런 감정들은 크리스찬이 느껴서는 안 되는 감정들이다. 그리고 그런 감정이 찾아오면 최대한 물리치고 멀리하고 눌러야 된다. 이런 것을 제가 배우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알게 모르게 이렇게 제 감정을 자꾸 누르는 그런 훈련을 자꾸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요, 이 감정을 자꾸 누르다 보니까 이 누른 감정이 사라지지 않고, 이 부정적인 감정이 사라지지 않고 제 몸과 마음에 이렇게 스며드는 것을 경험하게 됐어요. 그 몸과 마음에 이 부정적인 감정이 스며드니까 어느 순간에 제가 정서적으로 또 어려움을 많이 겪은 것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제 감정을 잘 알아차리고 잘 표현하지 못하는 이 정서적인 장애자로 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저의 상태는 제가 맺는 많은 관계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캐나다 와서 이제 영성을 공부하게 됐는데요. 영성을 공부하면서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마음을 치유하는 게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게 또 정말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치유에 대한 여러 가지 책을 읽게 되고 또 치유의 전문가들을 찾아다니고 그런 일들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문제가 뭔지를 차츰차츰 알게 됐고요. 제 문제를 알게 되면서 한국 크리스찬들이 가진 문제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저는 이제 시편을 통해서 정서적인 치유를 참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시편 강해를 3번 했어요. 전편을 3번 강해하게 됐는데, 제가 처음 시편을 강해하면서 깜짝 놀란 것은 뭐냐면 시편의 그 솔직함에 깜짝 놀랐어요. 시편을 읽게 되면은요, 감정 표현이 아주 솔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솔직하게 감정을 드러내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들은 야, 이게 성경책에 이런 거 기록해도 돼? 이렇게 느낄 정도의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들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언제까지십니까? 왜 가만히 있습니까? 막 항의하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막 거침없는 표현이 많이 나오죠. 또 자신들의 원수를 향해서, 자기에게 상처를 주고 괴롭히는 원수를 향해서 원색적으로 막 퍼붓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저주하여 주십시오. 저들의 아내는 과부가 되게 하고 저들의 아이들은 고아가 되게 해주십시오. 막 퍼붓는 표현이 나옵니다. 또 자기 감정에 대해서도 날 것 그대로 다 나옵니다. 필터 없이 그냥 다 얘기해요. 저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지붕에 참새처럼 외롭습니다. 낙심하고 불안합니다. 내 눈물로 내 침대가 적셔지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또 자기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자기 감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시편 기자들은 쏟아놓는 거예요. 필터 없이 다 이렇게 쏟아놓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생각해 봤어요. 어떻게 시편 기자들은 이렇게 자기 감정을 하나님 앞에서 잘 표출할 수 있을까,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서 제가 다 찾은 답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도록 초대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 시편의 150편 중에서 가장 많은 시가 탄식시입니다. 한 40%가 탄식시예요. 이 탄식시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의 어려운 상황을, 어려운 감정을 막 쏟아놓는 게 탄식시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눌러놓지 않고 그걸 다 하나님께 토해놓는 시가 주로 탄식시죠. 이 탄식시는 우리들에게 너 안에 있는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누르지 말고 하나님 앞에 쏟아놓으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시편 62편 8절을 보십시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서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 시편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 의지하고 너의 마음을 토하라, 이렇게 얘기하시죠. 토한다는 게 뭐예요? 쉽게 말하면 오바이트 하는 거예요. 술을 먹고 확 쏟아냈듯이 다 쏟아놓다. Pour out, 다 쏟아놓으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의 감정을 잘 정리해서 나에게 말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의 감정을 아름답게 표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냥 너의 감정을 날 것 그대로 토해놓으라, 토해놓으라, 시시로 토해놓으라 우리에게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토해놓은 걸 보시고 아, 왜 이렇게 더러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죠. 그리고 우리가 토해놓은 걸 갖고 다른 사람들에게 막 떠벌리지 않으시죠. 오히려 우리가 토해놓은 것을 보시고 우리를 감싸주십니다. 상처 입은 어린 노루를 감싸주십니다. 날개 꺾인 참새를 감싸주십니다. 그리고 영혼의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저는 시편을 읽고 시편으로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점차로 저의 마음을 하나님께 열어놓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 앞에서 옷을 벗을 수가 있었어요. 저를 지키기 위해서 입었던 갑옷을 차츰차츰 벗게 됐고, 저를 가리기 위해서 썼던 가면을 벗기 시작했고요. 저를 드러내기 위해서 붙였던 훈장과 계급장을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 자꾸 나가는 훈련을 하기 시작했어요. 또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저를 만져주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자, 이 대목에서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 부정적인 감정을 누르지 말라 그랬는데 그럼 사람들 앞에서 이 감정을 다 쏟아놓는 게 잘하는 겁니까? 이게 건강한 겁니까? 그렇게 물어보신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어떤 사람은 감정을 다 쏟아놓잖아요. 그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어요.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아요. 여러분이 그런 경험이 있다면 과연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건가? 건강한 건가? 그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부정적인 감정을 누르지 말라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마음껏 쏟아놓으라, 표출하라 그런 뜻이 아니고요. 자기 안에 일어나는 부정적인 감정들, 초대하지 않아도 찾아오는 그런 어려운 감정들을 알아차리라는 거예요. 알아차리고 받아주라 그런 뜻입니다. 알아차리고 받아주라 그런 얘기죠. 원수처럼 자꾸 누르려고만 하지 말고 친구처럼 감싸주고 그 감정을 받아주라 그런 뜻입니다. 내가 불안하다, 내가 우울하다, 내가 화가 났다, 먼저 알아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막 뛰어가다가 꽈당 하고 넘어졌어요. 근데 부모가 가서 왜 넘어졌어? 너 왜 넘어졌어? 야단치면 안 되죠. 얼마나 아프니? 얼마나 아프니? 안아줘야 되죠. 마찬가지로 내 안에 그런 어려운 감정들, 힘든 감정들이 일어날 때 알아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안아주라는 거예요. 받아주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신앙인들이 특별히 나름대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신앙인일수록 이런 감정을 자꾸 누르고 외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그 어려움이 관계 어려움으로 이렇게 확산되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먼저 내 감정을 알아주고 받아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감정을 건강하게 표출할 수 있는 통로를 찾으셔야 됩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우리 신앙인에게는 기도가 아주 좋은 방법이죠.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마음껏 내 아픔과 내 어려움과 내 힘든 감정을 다 쏟아놓는 거예요. 그럴 때 얼마나 많은 은혜와 도움을 받는지 모릅니다. 또 저처럼 시편을 읽고 기도하는 것도 참 많이 도움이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일기를 쓰는 거, 일기를 쓰면요, 이 감정이 잘 정리가 되고 정화가 됩니다. 또 자기 감정 읽어가는데 많이 도움이 되죠. 또는 믿을 만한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지난주부터 1대1 상담을 시작했고 또 전문가 상담 연결하는 프로그램이 지금 잘 활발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이걸 그룹으로 좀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한선혜 목사님이 dialogue 모임을 합니다. 그래서 화요일 날 한 팀, 목요일 날 한 팀 해가지고 와서 그냥 편안하게 얘기하고 경청해주고 dialogue 모임을 하면서 이런 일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마음 놓고 이렇게 자기 마음을 이렇게 쏟아놓는 것, 이야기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또는 산책이나 운동 같은 육체적인 움직임도 많이 도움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부정적인 감정이 오면은 숲속을 산책하거나 땀을 흘리면서 운동합니다. 그러면 많이 건강하게 해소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항상 여러분 마음을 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분노, 불안, 우울, 외로움, 아픔을 다 쏟아놓으세요. 그러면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품어주십니다. 정죄하지 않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죠. 우리를 감싸주시고 우리를 고쳐주십니다. 항상 여러분 안에 이런 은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를 이렇게 쏟아놓고 내 감정을 쏟아놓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늘 치유의 은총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건강하지 못한 증상은 당당히 즐기지 못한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당당히 즐기지 못한다. 예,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영성은 자기 감정을 억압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정당한 욕구조차도 억압합니다. 자, 우리가 받은 전통적인 신앙교육은 뭐예요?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를 따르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고난의 길이야. 그래서 자아와 또 자아가 만들어낸 죄를 억누르고 죽이는 것이 신앙생활의 중요한 길이라고 우리는 배워왔습니다. 물론 여러분, 여러분의 죄를 여러분 죽이셔야 돼요. 성경이 말한 명백한 죄들, 살인, 음란, 거짓, 위선, 교만, 시기, 질투, 내 잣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배척하는 거, 다 이거 죄잖아요. 이런 거 자꾸 버리셔야 됩니다. 바로 죽이셔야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선한 것, 좋은 것까지 버리라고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버려야 되지만 하나님 주신 좋은 것, 선한 것은 우리가 버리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신 이 정당한 욕구들, 즐거움을 없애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없애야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면서 우리는 그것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시편 16편 11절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시편 16편은요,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길은 기쁨의 길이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 full joy가 있고 주님 옆에는 영원한 즐거움, eternal pleasure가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 조이가 막 기쁨이 생기고요, 옆에 있는 주님과 함께 가게 되면 pleasure, 즐거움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된다, 그런 말이죠. 우리는 보통 이 조이, 기쁨은 하나님 주신 거지만 pleasure, 쾌락은, 즐거움은 마귀가 준 것이다, 이렇게 구분합니다. 그래서 spiritual joy, 영적인 기쁨은 추구해야 되지만 physical pleasure, 육체적인 즐거움은 억눌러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 않죠. 모든 조이와 pleasure, 기쁨과 즐거움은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남자와 여자로 만드신 분이 누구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인간에게 성적인 쾌락을 주신 게 하나님이세요. 인간이 남자, 여자 육체적인 욕구를 통해서 즐거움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만드셨습니다. 또 우리 인간이 누리는 즐거움 중에 또 먹는 즐거움을 빼놓을 수 없죠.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창세기 보게 되면 이것이 너의 먹을거리가 되는가. 먹을 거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에 대한 즐거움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우리가 누리는 모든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항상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태초에 만든 동산이 에덴 동산인데 그 뜻이 뭐죠? 조이입니다. Garden of Joy. 에덴이라는 뜻이 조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사명의 동산을 만들지 않으셨어요. 예배의 동산을 만들지 않으셨어요. 기쁨의 동산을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쁨을 누리도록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타락으로 온전한 기쁨을 우리는 잃어버리기 시작했죠. 그래서 우리가 누리는 지금의 기쁨은 그 에덴 동산에서 떨어진 몇 개의 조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에덴 동산에 떨어진 몇 개의 조각을 붙잡고 우리는 지금 기쁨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조심스럽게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는 우리 안에 이 충만한 기쁨, 영원한 즐거움이 다시 회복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주님의 재림과 함께 이 땅에 내려온 새 예루살렘은 뭐예요? 에덴 동산의 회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의 에덴과 계시록의 새 예루살렘이 그 이미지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기쁨의 동산 에덴을 창설하시고 마지막 종말에 새 예루살렘을 통해서 New Eden, 새 에덴을 만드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큰 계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기쁨의 근원이십니다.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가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기쁨을 온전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고요, 건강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고요, 우리의 기쁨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주신 기쁨을 정당하게 누리는 것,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enjoy하는 것, 즐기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항상 그걸 잊지 마시고 하나님 주신 것을 잘 누려서 건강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영성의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일에 바쁘다 보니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 하나님 일에 바쁘다 보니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상 가운데 부르셨어요? 왜 부르셨을까요? 여러분 일 시키기 위해서 부르셨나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고린도서 1장 9절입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미쁘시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의 직접적인 목적이 fellowship, 주님과의 교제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1차적인 목적이 일이나 사역이 아니라 그분과의 친밀한 관계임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교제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이 사실, 이게 기독교 구원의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성경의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하시죠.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사랑의 교제 속에서 완전한 하나됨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만드시고 인간을 이 삼위일체 교제 속으로 초대하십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랑의 교제 가운데 하나 되었듯이 우리들도 성삼위 하나님과 하나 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그 성삼위 하나님의 교제를 따라서 만드는 그 사랑의 공동체, 사랑의 교제를 이 땅에서 확장시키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세상에서 부르신 거예요. 당신의 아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아들 만들어 주셨어요. 자녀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를 사랑의 존재로, 사랑의 관계로, 사랑의 대상으로 부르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기능적인 도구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교제의 대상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늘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교제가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는 먼저입니다. 사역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서 나오는 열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건강한 영성을 가진 사람은 항상 하나님과의 교제가 최우선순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는 그 교제에서 나오는 결과물이죠. 결과물이죠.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는 일들, 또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시간들을 결코 놓치지 않죠. 건강한 영성은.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힘으로 선교도 하고 사역도 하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건강하지 못한 영성은 하나님의 일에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빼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최우선순위에 있습니까? 아니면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자꾸 잊어버리진 않으신지요? 항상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나를 사랑의 대상으로, 교제의 대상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위하여 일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선인 걸 잊지 마십시오. 아, 내가 일하러 교회 온 게 아니구나. 하나님 예배하러 교회 온 거구나. 내가 일하기 위해서 하나님 부르심을 받은 게 아니구나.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부르심 받은 거구나. 그리고 나의 사역과 나의 모든 것은 그 교제의 결과고 열매구나. 항상 잊지 마십시오. 어떤 이유로도 어떤 핑계로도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뒤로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우선순위는 항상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영성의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 자신을 돌볼 줄 모른다는 거예요. 자신을 돌볼 줄 모른다. 제가 캐나다 와서 배운 아주 중요한 개념 하나가 있어요. 목회자로서 저의 목회를 완전히 바꿔놓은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self ministry, 자기 목회입니다. 저는 이 단어를 한국에서는 몰랐어요. 캐나다 와서 이 단어를 알았어요. Self ministry, 자기 목회라는 단어를 알았어요. 목사에게는 두 가지 목회가 있어요. Church ministry, 교회 목회와 self ministry, 자기 목회가 있어요. 이 교회 목회는 뭐예요? 이렇게 설교하고 또 심방하고 행정하고 교육하고 이게 교회 목회죠. 자기 목회는 뭡니까? 목회자로서 자기 자신의 영혼을 돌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육체를 돌보는 거예요. 자신의 정서를 돌보는 거예요. 일종의 셀프 케어죠. 이게 자기 목회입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내가 목사로서 얼마나 설교를 효과적으로 잘하고 교육을 얼마나 잘하고 행정을 얼마나 잘하고 이런 것을 잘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캐나다 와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self ministry. 목사 자신이 자신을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육체적으로 관리하고 돌보는 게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이 교회 목회라는 것은요, 눈에 보이는 목회죠. Self ministry, 자기 목회는 보이지 않는 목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목사가 언제 넘어지느냐? 이 보이는 목회를 잘못해서 넘어지는 경우는 드뭅니다. 대부분 보이지 않는 이 자기 목회를 못해서 넘어지죠. 여러분, 신문에 나는 많은 목사님들 설교 못해서 넘어진 목사는 거의 없어요. 이 self ministry, 자기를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서적으로 돌보지 못해서 넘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자기 목회가 참 중요하다 깨닫게 됩니다. 게리 하버라는 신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쓴 Pastor as a Person, 인간으로서 목사라는 책에 이런 말이 있어요. 목회 현장에서 목회자의 대부분의 문제는 자신이 목사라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인간이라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에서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가 하는 목회적인 문제는 목사가 내가 목사라는 걸 잊어버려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인간이라는 걸 잊어버리는 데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저는 이 말을 거의 뭐 저의 그 좌우명처럼 새기면서 늘 생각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목사도 인간이라는 거죠. 나도 인간이다. 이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돌봄이 필요하고 유혹받을 수 있고 휴식이 필요하고 격려가 필요한 인간이다. 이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걸 잊어버릴 때 더 큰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죠. 목회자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절한 자기 돌봄, self care를 하지 못하면 제일 먼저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문제가 생기고요. 그것은 여러분이 맺고 있는 관계의 문제로 발전하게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크리스찬 작가 파커 팔머는 자기 돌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돌봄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다. 그건 내가 이 세상에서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유일한 선물, 자기 자신이죠. 유일한 선물을 잘 관리하는 것이다. 제가 파커 팔머를 참 좋아하거든요. 이분이 퀘이커 교도시고 아주 유명한 교육학자고 미국 정부의 교육 커리큘럼 만드는 데도 참여할 정도로 아주 영향력 있는 분이에요. 이분이 뭐 열심히 사역을 했어요. 근데 번아웃이 왔어요. 50 좀 넘어서 번아웃이 왔어요. 그래서 깊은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오랫동안 고생합니다. 그걸 겪어내고 나서 쓴 책이 Let Your Life Speak, 너의 삶이 말하게 하라.
한국말 책에는 너의 삶이 너에게 말을 걸 때 이렇게 번역했는데 이 책에서 지금 한 말이에요. 내가 막 열심히 사역하면서 자기 돌봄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걸 겪고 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자기 돌봄이 이게 사치인 줄 알았는데, 이기적인 줄 알았는데 이게 사치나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행동이라는 걸 깨닫게 되면서 자기를 돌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건강한 사역을 이분이 하게 되는 거죠. 자기 돌봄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책임지는 올바른 태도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아주 바쁜 생애를 보내셨지만 공생애 기간 동안 종종 한적한 곳에 물러가셔서 기도하셨고요, 제자들과 쉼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우리 몸과 마음이 지쳤을 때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없습니다. 나를 돌볼 줄 알아야 남을 돌볼 수 있다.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이 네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감정을 숨기려 한다. 여러분에게 그런 증상이 있습니까? 당당히 즐기지 못한다. 하나님 일에 바쁘다 보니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 자신을 돌볼 줄 모른다. 이 네 가지 증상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마음에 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증상을 가지고 여러분 마음에 청진기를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 여러분의 영혼에 청진기를 대보세요. 내 마음은 건강한가? 내 영혼은 건강한가? 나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그래서 내 신앙생활로 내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있는가? 내 신앙생활이 나를 나답게 만들어주고 나를 건강하게 만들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그리고 항상 주님 앞에 나오셔서 여러분을 다 이렇게 내어놓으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다 쏟아놓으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항상 여러분을 감싸주십니다. 받아주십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고쳐주시죠. 그런 치유의 은총이 여러분의 신앙 가운데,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항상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